안녕하세요. 영성치유 전문가를 모시고 영성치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영성마스터 청각 김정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laughs> 네, 영성 리더 임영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영성치유, 영성치유는 회복인가 아니면 변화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음.
영성치유에서 이야기하는 치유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일단은 영성치유는 변화를 통해서 회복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영성치유가 말하는 이 치유는, 어, 이 실제 영성치유는 이제 상담이나 또는 이런 거, 마음치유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르게, 에, 영성치유에서 말하는 치유는 단순히 이게 아파서 회복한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몸의, 몸, 감정, 특히나 의식이 이게 조화롭게 정렬되면서 자기 안에 이미 있는 자연적인 건강성을 다시 찾는 과정이다.
음, 네.
어, 좀 더 하면은, 어, 영성치유는 병을 고치는 어떤 이런 작업보다는 내면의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회복에 더 가깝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하지만 동시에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떤 복원이 아니라 새로운 의식의 전환, 새로운 의식의 전환이 필요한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어, 원래의 상태, 인간의 원래의 상태로의 회복에 가깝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인간이 뭔가 회귀 본능 하듯이 원래의 <laughs> 상태로, 원래의 상태로, 원래의 상태는 어쩌면 우리는 일치되어져 있는 상태인데 뭔가 하나가 문제가 생기면서 계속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laughs> 원래의 상태. 음.
그렇다면 영성 치유의 핵심은 회복일까요? 변화일까요?
예. 우리가 이제 인간이 온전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온전함의 원래 뜻이 이 원래대로라는 겁니다.
네.
원래대로 고스란히 있는 그 상태를 온전함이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예, 온전함으로 가는 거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영성치유의 핵심은 이제 회복과 변화일 때 변화를 통해서 회복을 하는 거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어, 그 핵심은, 어, 회복이 변화로 이어지는 이런 과정, 어, 이것이 하나의 영성치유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영성치유는 어, 제일 먼저 억눌린 감정, 우리가 이렇게 억눌린 감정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감정들이 먼저 해결해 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면서 잘못된 왜곡된 신념들이 많아요. 이 왜곡된 신념들 때문에 삶이 굉장히 고통스럽게 바라볼 수 있고 힘들다고 바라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이런 그 왜곡된 신념들을 치유를 해야 되고, 어, 세 번째는 자기 존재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비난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에게 상처를 많이 줍니다.
네. 음.
그러나 어, 인간이라는 자체는 굉장히 유일한 존재이고 굉장히 알고 보면 귀한 존재입니다.
네.
그래서 자기 비난이나 이런 상처 같은 것들을 치유하게 돼요. 그래서 같은 내면의 이, 이런 그 자기 비난과 상처 같은 이런 내면의 불균형을 어, 본래 자리로 이렇게 되돌리는 거다. 온전해지게 만드는 거다.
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어, 그렇지만 그 회복의 끝에서 사람은 어, 이전과 같은 존재로 돌아가지가 않죠. 오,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타인을 더 따뜻하게 바라보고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어, 이런 그 삶의 중심의 그 외부에 있던 것들을 내부로 이동하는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것 또는 일으키게 하는 것, 이런 것이 영성치유다.
네. 네.
그래서 영성치유는 회복을 통해 변화로 나아가는 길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본래의 자리로 돌아간다.
네.
또 온전하다는 건 사실 그 자체로 완전하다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영성치유를 전문가 이런 분들을 모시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너무 다행인 건 우리가 이 영성치유는 자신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런 현실은 실제 보여지는 사실에 왜곡된 자아의 해석 때문에 만들어진 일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내면에 대한 성찰을 통해서 이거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스스로가 갖고 있다는 거는 그래도 좀 반가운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온전해지고 <laughs> 스스로가 그 자체가 완전해지는 그런 치유를 바로 스스로가 갖고 있다.
음.
이 부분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렇죠. 음.
세 번째는 영성 치유를 통해서 일어나는 진짜 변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렇죠. 지금 사실 영성치유가 이제 아까 내면의 그 상처들, 자기 자신에 대한 상처들, 이런 것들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어, 영성시대가 온다라는 것은 어, 영성이라는 건 굉장히 맑은 상태에서 영이 임하는 겁니다.
네.
마음을 넘어서는 거니까 몸, 마음 이걸 넘어선 상태에서 정신을 넘어서서 그 영의 상태에 이르는데 그 영의 상태는 굉장히 맑은 상태입니다.
네.
다시 말해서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아주 순수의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의식이라는 자체가 원래 인간의 원래 상태예요.
네.
어, 이 세상에 나와서 때가 묻어서 그렇지 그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것인데, 어, 그래서 영성치유의 진짜 어떤 그 변화라는 것은 어떤 외적인 성과가 아니고 존재 방식이 변하는 겁니다.
네.
지금 현재 나라고 하는 존재, 그것을 한 차원 높은 차원에서의 나, 나를 넘어선 나, 어, 이것이 이제 그, 그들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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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그게 난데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내 몸 자체, 지금 내 생각, 내 오감, 이것이 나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고집을 부리고 있다는 거죠. 이걸 넘어서는 단계이기 때문에 존재 방식이 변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사람들은 대체로 다음과 같은 이런 변화를 가지게 되는데 어떤 거냐면 첫 번째는 문제를 사라지게 하려는 태도에서 문제를 이해하고 바라보는 태도로 이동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관찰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문제를 사라지게 하려고 막 이러는 게 아니에요.
네.
그 문제를 이해하고 바라보는 태도를 가지게 되고 이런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음.
이 삶의 방식이. 그 다음에 감정에 휘둘리는 삶에서 감정을 관찰하는 삶으로 바뀌어요. 어, 어, 내 감정을 나를 들여다보면 네가 왜 화가 나는지, 어?
네.
화를 내는 게 아니고 내가 왜 화를 내고 있는지 관찰하는, 어?
네.
그런 삶을 보여주는 거죠.
네.
감정을 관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외부 인정에 의존하던 사람이 내면의 평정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뭐 사람들이 막 칭찬하고 격려하고 이런 게 영향을 안 받아요. 뭐 욕을 해도 영향을 안 받고 자기의 본질대로 자기의 내면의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주 중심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이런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아.
이것은 단순한 치유가 아니고 존재의 깊, 깊이가 확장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영성치유는 존재의 깊이가 점점점 확장이 돼가지고 의식 차원이 높아집니다.
음.
좀 쉽게 말하면 존재, 그러니까 먹고 살아야 된다는 존재 의식에서 자아의식, 나는 누구인가라는 의식을 차원을 넘어서 우주적 의식, 우주 전체가 나이고 내가 전, 우주 전체라는 큰 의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음. 네. 네.
그것이 존재의 깊이가 확장되는 그런 과정이고, 그걸 다시 말하면 치유를 넘어서 성장과 깨어남의 단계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 깨어남.
아.
새로운 그 깨어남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어떤 상황이 되냐면 어, 지금까지 살고 왔던 어떤 것들을 다 어, 버리고 새로운 삶을 창조하게 되는데, 그 삶은 어, 세 가지를 얻을 수 있어요. 마음의 평화, 그 다음에 내적인 만족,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적 풍요로움, 이런 것들을, 어, 자기가 이제 가지니까 지금까지, 지금까지 자기가 살았던 삶하고는 한 차원 높은 삶을 살아가는데 그것은 아주 만족스러운 삶, 아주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치유가 되면.
아, 네.
네.
영성 치유가 된다면 아주 완전히 새로운 탄생? <laughs> 새로운 탄생이 되는, 우리가 불생불멸이라고 하는데 어쩌면 계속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탄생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문제가 무엇인가가 아니라 문제가 있다고 느끼는 <laughs> 나는 도대체 누구이고, 또 이렇게 마음이 아프다고 생각하지만 그 마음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음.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한다면 이미 아프지 않은 건 아닐까요? 자아도 내가 아니고 감정도 내가 아니고 생각도 내가 아닌데 무엇 때문에 내가 아파하고 힘들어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요즘에는 감나무에 감들이 달린 걸 보는데요. 그 감에 이렇게 딱 새들이 와서 쪼아먹고 가는 그 상처가 있는 감들은요, 더 달고 맛있어집니다. 어쩌면 우리가 갖고 있는 상처는 더욱더 우리를 행복하게 더 단단하게 해주기 위한 그런 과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 스스로가 자각돼서 영성 치유가 일어날 수 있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마지막 마무리 말씀 한번.
네. 탕니칸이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진정한 치유는 우리 자신을 다시 집으로 데려오는 일이다. 어, 그래서 치유의 본질은 본래 자리로 회복하는 것이다.
아, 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어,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인간을 체험하는 영적 존재가 아니라 영성을 체험하는 인간적 존재다.
네. 아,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치유는 인간적 회복을 넘어 존재적 변화로 이어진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한 인간이 근원적 존재로서의 회복, 그걸 통해서 신성을 가지는 그런 시대가 온다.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 데우스로 차원 높은 신인류로 이동하는 그런 시대이고, 어, 에이아이가 인간의 만 배 이상의 지능과 지식을 가질 거라고, 어, 지금 예측들을 하고 있는데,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신성의 회복이다.
네. 네. 음.
어, 영성의 회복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깊이 성찰하고 관찰하고 관심 갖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신성 회복으로 백만 배 바뀌는 <laughs> 우리 인간의 예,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